이명박을 구속하라! 다스는 누구 거? 이명박을 구속하라! 다스는 누구 거?
내가 원하는 그날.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는 중학생이지만 전에는 대통령님께서 나라를 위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지금은 뭐라도 좀 하는 것 같아 안심이 됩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정치인, 연예인, 일반인 할 것 없이 블랙리스트를 만들어서 활동을 못하게 하고 댓글 부대를 지시하기 위한 컨트롤 타워를 청와대에 만들어서 이에 따라서 군과 국정원이 댓글을 조작했다라고 합니다. 적폐청산 완수하기 위해서 이명박 구속, 이명박 처벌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난 1년 동안 새로운 대통령과 새로운 정부를 세우고 또 많은 행복한 변화가 있지만 아직도 시작이죠, 여러분. 네, 아직도 시작인 것 같습니다. 많은 국민들의 정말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고 또 우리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또 남북관계를 복원하고 통일로 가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 촛불은 이제 시작입니다.
자원봉사를 하면서 저는 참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그중 하나는 이건 정말 아름다운 역사다라는 것입니다. 역사가 무엇인지도 몰랐고 역사가 왜 중요한지도 몰랐던 저는 다양한 시민들이 모여 촛불로 서로 하나 되는 모습을 보면서 이것이 진정 아름다운 역사구나 하는 것을 몸소 배웠습니다.